적격연금, 비적격연금 뭐가 다른데? 60초 안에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. 1. 정의. 적격연금 세법 기준 충족 시 세제 혜택 있어요. 비적격연금 요건 미충족 시 혜택 거의 없어요. 2. 세제 혜택 비교. 적격연금 납입 시 세액 공제합니다. 수령 시 분리과세 또는 감면 받습니다. 10년 이상 수령 시 세율 3.3%에서 5.5%로 세금 납부해야 합니다. 비적격연금 세액공제 없습니다. 수령 시 기타소득세 16.5% 내야 합니다. 단기 수령 시 세부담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3. 유연성 비교. 적격연금 중도 해지 시 페널티가 있어요. 수령 조건 제약 있습니다. 비적격연금 자유롭게 중도 해지 가능합니다. 자금 운용이 유연해요. 4. 결론. 세금 아끼려면 적격연금 추천드립니다. 자유로운 운용 원하면 비적격연금 추천드립니다. 당신의 상황에 맞게 선택하세요. 팔로우하고 더 많은 자산관리 팁 받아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